MBC 아카데미 영등포 지점에서는 2021년 신축년 새해맞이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뷰티 오픈 마켓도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예쁜 복주머니 행사도 눈에 띄네요.
안녕하세요.
MBC뷰티아카데미 영등포 지점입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로운 한 해 신축년을 맞아 영등포 지점에 방문만 해주셔도 수강 할인권과 스타벅스 카드를 증정해드립니다.
버스커 특강권!
마샤! 2021년 새해 다이어리도 증정해드립니다.
와! 100% 당첨! 한우를 잡아라 복주머니 랜덤 뽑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와!
복주머니 이벤트에는 맥 화장품,
BTS 교통카드,
BTS 디럭스 에디션 앨범이 들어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핸드폰 키링과
당근패,
다양한 쿠션 세트까지 선물이
꽝 없음, 꽝 없음.
영등포 지점 방문하여 풍요로운 1월 되세요.
예!
현타.
영등포 지점에서 복주머니 이벤트가 한참 진행 중인데요. 선쌤!
네?
복주머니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요?
일단 한우도 있고 BTS 디럭스 앨범도 있어요.
우와! 진짜요? 그러면은 뽑으면은 바로 주시는 건가요?
네, 당연하죠.
우와.
웃으면 어떡해!
<laughs> 너무 깜찍하게 나왔어.
자, 어떤 걸 뽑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저는 얘가 한번 뽑고 싶은데 한번 뽑아볼게요.
네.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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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 못 보겠어요. 발표해줘요.
우와! 한우 세트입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한우를 뽑으셨어요.
제가 한우 빨리 가져올게요.
한우 주세요, 한우.
여기 있습니다.
와, 제가 한우를 뽑았어요.
카드 받아가세요.
와.
최고에게 배워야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MBC뷰티아카데미 영등포 지점으로 오세요.